안녕하세요. 지아니TV의 지아니입니다. 오늘 제가 다루고 싶은 주제는 오픈워터를 어떻게 취득할 수 있느냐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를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오픈워터가 뭐예요? 부터 오픈워터로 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픈워터의 가격은 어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협회께 좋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게 많으세요. 협회는 어느 협회라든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어느 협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협회에서 가르치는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치냐가 되게 중요하고요. 또 그 가르침을 받는 학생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그 교육을 받냐에 따라서 나중에 교육이 끝났을 때 얼마만큼 배웠는지 틀려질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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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자격증만 훅 뿌리는 그런 강사님이었다면 학생이 나중에 끝난 다음에 별로 배운 게 없고 물속에 들어가서 숨만 쉬다 나왔어요 라는 말이 돌기 시작할 거예요. 또 예를 들어서 학생이 오픈워터를 배우러 왔을 때 내가 이걸 꼭 배워가지고 더 잘해야지라는 생각이 아니고 돈 줬으니까 빨리빨리 그냥 끝나고 나 가서 마사지 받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배우시면 나중에 교육이 끝난 다음에도 내가 뭘 배웠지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협회가 뭐든 배우는 사람과 가르치는 사람의 마음 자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느 협회든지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개인적으로 PADI에서 코스 디렉터라는 그런 직책을 갖고 있어요. 코스 디렉터는 강사를 가르치는 강사군요. 그래서 오늘 얘기하는 부분은 전적으로 PADI에 대해서만, PADI의 그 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일단 오픈워터가 뭐냐면 내가 스쿠버 장비를 가지고 물속을 수면부터 18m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을 말해요. 18m요? 18m 굉장히 깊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적응이 되시면 아름다운 그 수중 생물 세계를 보면서 감탄에 빠져가지고 우, 와, 오 하다 보면 금방 18m가 돼요. 그래서 18m는 사실은 다이빙 세계에서는 별로 깊은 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오픈워터는 최소 만 10살이 된 학생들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니어 오픈워터라 해가지고 수심의 제한이 좀 틀리긴 한데 만 16세가 되면 거기서 성인 자격증으로 뭐 시험 같은 거 안 보고 그 자격증을 갖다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빠, 엄마, 아들, 딸 식구들끼리 와가지고 교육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오픈워터에서는 뭘 배우냐면요, 일단 기본적인 다이빙에 대한 기초부터 장비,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떻게 결합하는지, 그 다음에 장비가 망가졌을 때는 어떻게 거기서 그 망가진 장비를 갖다 해결하고 재밌게 즐기다 오는지, 또 위급상황에 대처하는 것까지 배우게 돼요. 우리 PADI 교육에서는 크게 네 분야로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비디오 시청이 있어요. 비디오는 총 3시간 20분 정도로 나눠져 있고요. 섹션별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한꺼번에 그 3시간이 넘는 그 시간을 보는 게 아니라 한 섹션씩 보고 휴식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두 번째는 책을 읽으시고 그 책 각 단원 뒤에 보면 지식 개발이라고 있어요. 그 지식 개발을 학생이 풀어오셔야 돼요. 풀어온 걸 갖고 강사님이랑 같이 앉아가지고 맞는 문제와 풀린 문제를 틀어보고, 틀린 문제가 있으면 강사님이 그거를 리뷰를 해주실 거예요. 맞는 답을 갖다가 다시 찾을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강사님이랑 같이 퀴즈와 최종 시험을 준비하게 돼요. 오픈 북 아닙니다. 자기가 공부한 걸로 해가지고 시험을 쳐서 패스를 하셔야 돼요. 일단 그게 이론에 대한, 지식에 대한 그런 과정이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물속으로 들어간다면 두 가지로 나눠져요. 첫 번째 뭐냐면 제한 수역이라고 해요. 제한된 물, 한마디로 풀장이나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앞바다, 막 파도치는 데가 아니라 잔잔하고 풀장이랑 거의 조건이 가까운 그런 앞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서 들어가기 전에 강사님이 먼저 브리핑을 해주실 거고요. 우리 물속에 들어가서 뭐 한다. 두 번째로는 물속에 들어가서 강사님이 먼저 시범을 다 보일 거예요. 시범 하나 보이고 나서 이렇게 하십시오 하면 학생이 시범 보인 걸 갖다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다 하셨으면 이제 또 다른 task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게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한 수역을 연습을 하지만 한 번 했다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숙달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갖다가 확인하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task가 있는데 확인했는데 조금 서투른 것 같아요. 그러면 강사님이 한 번 다시 해보십시오 라고 얘기할 수 있으세요. 반복을 해가지고 이제 몸에 적응을 하면 바다를 나갈 준비, 개방수역을 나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제한 수역을 할 때는요, 이렇게 이거 큐 카드라고 그래요. 강사님이 갖고 들어가거든요. 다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들어가서 물속에서도 강사님이 확인하게 돼요. 강사님이 다 외우지 못한 상태에서 이 큐 카드를 안 갖고 들어간다면 의무적으로 가르쳐야 되는 것들을 갖다가 못 가르치고 나왔을 수가 있어요. 그러고서 아, 잘하셨어요. 우리 집 바다 나갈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 강사님도 종종 있으세요. 그래서 항상 저희 PADI를 갖다가 배우러 오신 학생분들은 강사님이 이런 큐 카드를 갖고 들어가는지 안 갖고 들어가는지를 갖다가 확인하셔야 돼요. 제한 수역은 1장부터 5장이 있어요. 제한 수역에서 하는 교육은 logbook에 쓸 수 없으세요. 그러니까 물에 한번 들어갔다 왔어요, 두 번 들어갔다 왔어요 쓰는 일기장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ogbook은 항상 진짜 바다, 아까 말한 대로 앞바다는 바다라고 쳐지지 않아요. 만약에 앞바다 상황이 제한 수역, 한마디로 풀장이랑 같은 조건에서 풀장에서 가리키는 그런 task를 배웠다면 그건 logbook에 들어가지 않아요. 제한 수역이 끝나고 나면 개방 수역으로 들어가게 돼요. 개방 수역도 아까 제한 수역이랑 똑같이 큐 카드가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물속에서 확인해 가면서 가르치게 됩니다. 개방 수역은 수심에 대한 requirement이 있어서 앞바다로 나가시더라도 5m 이상까지 되는 데까지 나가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해외 다이빙 샵들은 보트를 타고 좀 더 깊은 데서 연습을 하세요. 개방 수역은 5m 이상 되는 수심, 그리고 최소 20분 이상을 갖다 하셔야지만 세션 1이라고 하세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세션을 갖다가 한 세션을 끝날 때가 되려면 거의 40분, 50분을 갈 수 있으세요. 개방수역은 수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 또 하나는 최소 4회. 그래서 오픈워터가 끝난 다음에 logbook을 작성하실 때에는요, 개방수역 최소 4회, 5회, 6회 이런 식으로 개방수역 나에만 쓸 수 있으세요. 오픈워터가 된다고 해서 막 내가 물속에 갖다가 막 편하게 다니고 그러실 수는 사실 없으세요. 여러분들 어느 스포츠를 배우든 연습을 하시면서 좀 실력이 느시잖아요. 오픈워터도 마찬가지세요. 그래서 오픈워터가 끝난 다음에도 아, 나는 오픈워터 배웠으니까 뭐 다음 년에 이렇게 뭐 해외 나갈 때 그때 들어가서 또 다이빙 해야지 이렇게 하신 분들 생각하시 많은데, PADI에서는 어떻게 권장하냐 하면 내가 자격증을 취득한 지 6개월 또는 맨 마지막 다이빙이 6개월이 지났으면 reactivate course라고 그래요. 다시 복습하는 코스를 들으라고 권장하고 있어요. 권장이다 보니까 이걸 갖다가 학생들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PADI shop에서도 이 사람이 하는지 안 하는지 따라서 받든지 안 받든지 거부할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그만큼 다이빙한 지가 오래되면 물속에서의 위험 수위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다이빙 샵에서도 그런 걸 좀 민감하게 생각해서 6개월이 지난 사람들한테는 reactivate course를 들으라고 권장하고 그럽니다. 한국 보면 한국이 다이빙 시설이 이젠 잘 돼 있는 나라예요. 어느 동네든지 어느 시든지 꼭 스쿠버 풀장이 있어요. 그래서 오픈워터를 따고 나면 그 지역에 있는 강사님을 만나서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씩 풀장에서 만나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다음 다이빙 하기 전에 굉장히 좋으니까 그거를 꼭 추천해 드립니다. 교육을 배우러 와가지고 요즘에 그 액션 캠, 뭐 고프로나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들고 들어오는 사람 많으세요. 그런데 일단 첫 번째로 PADI에서는 강사님들이 교육 중에 학생 사진을 못 찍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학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 찍다가 신경이 딴 데로 가가지고 부주의해가지고 사고 날까봐 강사님들은 사진을 못 찍게 돼 있고요.
학생도 사진을 못 찍게 돼 있다라고 분명히 써있지 않아요. 하지만 강사님이 앞에서 막 교육을 하고 있는데 학생이 여기서 이렇게 찍을 수가 없죠. 이거는 다이빙에 대한 매너, 오픈워터 하실 때 카메라를 들고 들어가지 않는 걸로. 요즘에 보면 돈만 주면 그냥 자격증이 이틀 있다가 무조건 나오는 그런 샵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많은 레저 스포츠들은 뭔가 실수해서 잘못되면 다쳐서 그냥 긁히거나 피나거나 부러지거나 그러는데, 스쿠버 다이빙은 사고 나면 정말로 크게 사고 나요. 과연 여러분들이 본인이 본인 돈을 주고 교육을 배우는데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게 지나가고 자격증을 받아온 다음에 그 자격증으로 다른 나라에 갈 수 있을까? 전 그 생각을 해요. 이왕 내가 내 돈을 주고 배웠다면 그러면 저는 거기서 악착같이 조금이라도 더 배워서 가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오픈워터를 가리킨다 그러면 저는 이틀 반에서 3일 정도 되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아침 8시부터 거의 저녁 6시까지 수업을 해야지만 빠듯하게 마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빼먹고 하면 금방 하죠. 근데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돈 주고 여러분들이 제대로 못 배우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픈워터 자격증을 따려면 얼마 정도의 금액이 필요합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천차만별이에요. 35만원부터 100만원 받는 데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교육을 받으실 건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건데, 저는 스쿠버 다이빙은 절대로 싸게 배울 수 없는 그런 레저 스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많은 task를 제대로 배우고 꼼꼼하게 배우려면 돈을 조금 받고 박리다매로 막 가르쳐가지고 이틀 만에 나와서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초이스는 여러분의 초이스인 것 같아요. 페리는 교육책이 의무세요. 그러다 보니까 책 때문에 딴 데보다 한 7, 8만 원 더 비쌀 수 있겠는데, 어떤 협회에서는 교재 같은 게 없고 프린트 용지로 해가지고 강습을 하고 자격증이 나가는 데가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교재를 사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할 수 있고요. 그냥 자격증 딴 다음에 이제부터는 교육에 대한 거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뭐 책이 필요 없을 수 있으세요. 그런데 오픈워터를 따고 나서 뭐 5개월, 6개월 지난 다음에 까먹은 게 있어. 아니면 해외를 나가기 전에 잠깐 좀 더 읽어보고 싶어. 이랬을 때 교재가 꼭 필요하겠죠. 이거를 보시는 여러분은 분명히 오픈워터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말씀드린 걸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배우는 그런 교육과정은 어떤 교육과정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